안녕하십니까. 제목을 쓰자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2과.
제2과.
제3과네.
제3과.
리려시와 보려시.
리려시와 보려시. はい。
예, 전번 시간에 주사요 구를 배웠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학습장을 준비해서 쓰자요.
예. 예.
학습장.
예.
109에 구의 이야기, 그의 이야기라고 쓰자요.
예. 예.
예. 그러면 전번 시간에 복습을 하겠습니다.
예.
13과 봄의 이야기. 그러면 마지막 오늘 국어 4수업은 오늘 뭐 시간이 있으면 오늘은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거지. え、モーセがしてなかったな。
してないな。
なんでや。
まだ習ってないから。
こういうやつ。
うん。
はい。 예, 그러면 2학년 때 이렇게 많은 거를 배웠지만 3학년도 더 잘하자고 하라고 하였습니다.
예.
예. 마지막에
예.
예, 그거 교과서에 응. 네. 24페이지.
예.
어째 그런 줄넘기를 하듯이 읊어보자요.
예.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해주세요.
예.
몇 번까지 했는가 잘 듣세요.
예.
체육과 줄넘기 하나 둘 넘었다, 살짝 살짝 넘었다, 셋 넷 넘었다, 슬쩍 슬쩍 넘었다, 다섯 여섯 넘었다, 훌쩍 훌쩍 넘었다, 일곱 여덟 넘었다, 겨우겨우 넘었다, 아홉 열 넘었다, 아슬 아슬 넘었다, 힘께 힘께 넘으리 우리나라 보인다. 이에 어디까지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그거 3수업은 마치겠습니다. 그거 4수업은 오늘은 일당 하기 때문에 몰제 마치.